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녹색의 조화로운 라운드 펜던트 라인 조명입니다. 항상 생각해왔던 건데요. 이번에 제 생각과 동일한 작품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라운드의 곡선을 이용한 녹색 펜던트 라인 조명에 녹색의 인공 조화를 배치한 라인 조명을 만들어 봤습니다. 인위적이기는 하지만 초록의 산뜻함과 라운드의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조명의 따스함까지 모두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습니다. 진짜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구성입니다. 그럼 한번 감상해 보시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